이곳은 강원도 홍천에 있는 평범한 양목장입니다. 하지만 이곳의 양들은 조금 특별하죠. 직접 목동이 되어 체험하고 먹이를 주며 새하얀 털을 마음껏 만질 수 있습니다. 이곳에 있는 양들은 눈처럼 새하얗기 때문이죠. 양 한 마리를 목욕시키는 데만 꼬박 하루가 걸리고 치워야 하는 똥만 수십만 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세상에서 가장 하얀 양을 만들기 위해 모인 어벤져스 사장님들, 그 이야기를 지금 만나보시죠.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하양이들 아침밥 주려고요.
보통 출근하시면 이렇게 밥부터 먼저 챙겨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밤새도록 소화를 시켰을 거니까 먹여야죠, 또 아침부터.
양들은 이 건초만 먹는 거예요?
사료도 같이 먹어요. 오후에도 이제 건초 먹이고 사료 먹이고 두 번씩 먹여요.
근데 아까 하양이라고 하셨는데 하양이 양 이름인가요?
양 자체가 저희는 하얀 양이잖아요. 우리 하양이들.
제가 알기로는 많이 꼬질꼬질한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저희 양들 좀 이따 밥 먹을 때 한번 보세요. 저희는 거의 한 4, 5일에 한 번씩 목욕을 시켜서 다른 농장하고 좀 틀릴 거예요. 양 언니 이제 출근하면 목욕하는 것도 한번 보시고요.
그러면 직원분들이 아니라 같이 그냥 일하시는 분들인가 보네요.
그렇죠. 다 임원들이에요. 그러니까 뜻이 맞아서 모인 사람들이라 양한테 푹 빠져가지고 본업을 거의 때려치고 여기 모인 사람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원래 다 본업이 있으셨던 거예요?
그렇죠. 이제 밥 먹으러 나올 건데 한번 보세요. 양 좀 풀어주세요.
이 종을 울리면 양들이 안 와요?
네. 얘네들이 요거 울리면 저 초지에서도 먹다가 두들기면 내려와요. 밥 먹는 줄 알고.
오, 우와, 우와. 양들이 헐레벌떡 뛰어와요. <laughs>
먹이에는 완전 진심이에요, 진심. 우리 메인 하양이.
제일 하얗네요.
한양이, 뭐 해피, 초원이 이름들이 다 있어요.
총 몇 마리 정도 있는 거예요, 양이?
47마리요.
오, 엄청 많네요.
해피야, 말길 알아들어요, 쟤.
오, 신기해요.
네.
양이 말을 알아듣다니. <laughs>
이거 원래는 다 민박했던 건데, 예, 이제 양 호텔, 양 카페, 양 헬스장, 양 목욕탕 모든 걸 다 양한테 준 겁니다.
이 건물들이요? 이렇게 이름이 써 있어요. 양 바도 있네요.
예. <laughs>
그럼 매일같이 이렇게 이른 아침에 출근하셔가지고 일과 시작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저희는 365일 휴무가 없거든요.
고되실 것 같아요.
아니, 즐거워요, 여기 나오면. 애들이랑 또 뛰어놀고 그러면.
2층, 3층도 다 건물이네요. 저 건물 안에서 양들을 관람할 수 있는 거예요?
날씨가 안 좋거나 덥거나 춥거나 하면은 들어가게끔 해주는데요. 양을 저희가 두세 마리 이렇게 놓아주고 거기서 같이 교감할 수 있게.
그 양을 풀어놓는 시간 말고도 그냥 안에서 같이 볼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우리 하트는 다리가 초지에서 부러졌어가지고 기부스 이제 풀렀는데,
양들이 다치기도 하나 보네요.
예, 얘네 깡충깡충 뛰어요. 8, 90도까지 몸을 비틀면서도 뛰어요.
신나서 그런 거죠?
예, 얘네들이 점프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오, 애들이 박치기 하는데 퍽퍽 소리가 나요.
박 터질 때까지 싸워요.
<laughs>
이게 놀이 겸 서열 정리.
놀이로도 저렇게 박치기 하는 거예요?
네. 재미삼아 할 때도 있고, 그다음에 움직이다가 동선이 부딪히면은 마음에 안 들면 박치기 하는 거예요.
<laughs>
네, 그렇게 시작돼가지고 한 놈이 박기 시작하고 또 옆에 애들이 이거 재밌어 보인다 그러면 또 같이 박고, 남자들끼리는 또 이제 중요 부위도 발로 차요.
<laughs> 양들끼리요?
네.
근데 양들이 지금 사장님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 몸에서 사료 냄새가 나나 봐요.
<laughs> 가만히 있네요.
예, 얘네들 매일 이렇게 관리받으니까 얌전해요.
이 하양이가 여기에 마스코트예요.
예, 여기에 하양목장, 하양이, 서열도 1위.
양들은 보통 어디서 어떻게 데리고 오시는 거예요?
데리고 오진 않고 여기 원래 있었던 양들이에요. 두 마리는 입양을 해왔고.
그럼 그때는 이렇게 하얀 양들이 아니라 풀어놓고 키우는 목장이었던 거예요?
그렇죠. 얘네들도 똑같은 새까만 양이었죠.
아.
똥국물이 아주 <laughs> 이렇게 이제 건초가 들어가면 얘네들이 이게 잘 안 빠지거든요.
<laughs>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일일이 다 털어주시는 거군요.
예, 얘네들 아침 되면 다 털어서 이제 사람들이랑 교감할 수 있게 준비하는 거예요.
꽃단장을 하는 거네요.
예. 하양이 기분 좋아, 그지? 우차, 털자.
아, 되게 기분 좋아한다. <laughs> 똥 양이 상당한 것 같아요.
쉴 새 없이 싸는데요.
<laughs>
보통 저희가 한번 세보니까 80에서 100개 정도. 성체.
아, 한 마리당요?
네, 40마리면은 네, 한 시간에 두 번 쌀 때도 있고 세 번 쌀 때도 있고.
아, 엄청나네요. <laughs> 특히 이렇게 먹으면서도 많이 싸는 거예요.
먹으면서 싸고, 그다음에 초지 나갈 때 달리면서도 싸고.
그게 대중이 없군요.
대중 없어요. 그걸 알면은 뭐 <laughs> 똥과의 전쟁이에요, 사실.
<laughs> 그냥 수시로 계속 닦으시는 거네요.
그죠. 쓸고 닦고 쓸고 닦고. 이게 기본이 돼야 양 관리가 되니까요. 하루의 시작이 똥으로 시작해서 똥으로 끝나는 거예요. 저희 일과.
<laughs>
오늘은 헤어스타일을 어떻게 해볼까? 백헌머리 해야겠다, 백헌머리. <laughs> 자, 됐어.
머리가 세워지네요.
양언니, 목욕시켜주세요.
이게 수트 같아 보이는데요. 이거 입고 목욕하시는 거예요?
아, 네네.
매일같이 이렇게 하신다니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아니, 안녕. 하양아.
양들 목욕하기 전에 어떤 거 준비하시는 거예요?
샴푸랑 트리트먼트.
양이 트리트먼트를 해요?
그럼 이렇게 털이 <laughs> 부드럽게 잘 말리려면 트리트먼트를 해줘야 돼요. 저희 양들은 미스트까지 뿌려줘요.
미스트요? <laughs> 저도 안 뿌리는데.
네. <laughs> 고객님들 오시면 저보다 더 좋은 냄새가 나요?
<laughs> 아, 양들한테요.
이렇게. 네네.
<laughs> 양들이 다 이쪽만 집중해서 쳐다보고 있어요. <laughs> 오늘 목욕할 친구예요?
말라야, 너 들어가. 아, 네. 줄이라고 지금 산모예요.
아, 임신했군요.
네. 그래서 좀 조심스럽게 씻겨줘야 돼요. 줄이 이쪽으로 가자. 그렇죠.
아, 그거 번쩍 드세요?
이렇게 살살살 들어가 볼까? 으쌰.
얌전히 있네요.
네, 얘네도 좋은가 봐요.
신기해요. 저는 막 발버둥 칠 줄 알았는데 이 물도 다 온수로 맞춰서 해주시는 거예요?
<laughs> 네네. 얘네 이렇게 물음표한 게 먼지랑 이런 유분, 얘네 몸에서 자체도 유분이 나오거든요.
아,
얘네도 사람이랑 똑같이 얼굴 씻는 걸 싫어해요.
얼굴이 좀 예민하군요.
네.
양 한 마리 목욕하는 데는 보통 얼마나 걸리나요?
보통 3시간.
엄청 오래 걸리네요.
네.
근데 또 말려야 되잖아요.
네, 말리는 시간은 7시간 이상.
<laughs>
하루에 총 한 3마리 정도 씻기고 이제 다른 분들이 같이 말려주시고.
아, 그 다음 타자가 이제 와가지고 또 목욕하고.
네네네네.
아, 이제 샴푸하는 거예요?
네, 물려줬으니까 샴푸로.
근데 제가 아까 듣기로 사장님도 원래 미용을 하셨다고.
네.
그러니까 원래 사람 머리 이렇게 하시다가 양들 지금 샴푸 시켜주시는 거예요?
네. 네. 지금도 하고 있어요.
병행하고 계신 거네요.
네.
이 친구는 좀 작아 보이는데 몇 살 됐나요?
아, 얘는 2살 반 정도 됐어요.
아, 어리네.
네.
<laughs>
그 정도 되면 이제 임신을 할 수 있어요. 첫 임신. 그래서 좀 많이 신경이 쓰여요. 잘 낳을 수 있을까?
거품이 끊임없이 나오는 것 같아요.
아, 네. 오래 헹궈줘야 돼요.
털이 두 겹이라서.
네. 그래서 씻길 때도 오래 걸리지만 말릴 때도 그래도 오래 걸려요.
들어.
이 친구는 어디로 가는 거예요?
목욕한 지 얼마 안 되는데 몸에 먼지랑 건초 털어내려고.
아까 비누칠을 했는데 지금 또 하는 거예요?
아, 네.
완전히 목장에서 처음 오신 분들은 훨씬 더 오래 걸릴 것 같거든요.
더 걸리죠. 불려주는 시간이 많이 걸려요. 때문에 이렇게 헹궈주고 다시 또 헹궈줘야 돼요.
와, 이게 목욕만 3시간 걸리는 거네요.
이렇게. 아, 네.
허리 아프실 것 같아요. 괜찮으신가요?
운동으로 다져진 허리라.
어쩐지 체력이 <laughs> 찍고 있는 지금 저도 힘든데, 아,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건 트리트먼트예요?
네, 이거는 트리트먼트.
양들 전용 그런 제품이 있나요?
아, 이건 양제품은 아니고요. 애견. 아.
아, 사장님은 원래도 동물을 좋아하세요?
좋아는 하는데 집에서는 안 키우겠다. <laughs>
<laughs> 따로 뭐 강아지나 고양이는 안 키우시고요?
아, 네. 얘들 이렇게 자꾸 보니까 이제 양을 집으로 데려가고 싶은 생각이.
그건 큰일 아닌가요?
그래서 조만간 이제 양들과 출퇴근하려고요.
아, 진짜로요?
네, 네.
집에서? 양을 진짜 좋아하시는 게 느껴지네요. <laughs> 보통 일이 아닌데.
아이, 잘하네. 너무 잘하네.
이렇게 하면 이제 목욕은 끝난 거예요?
네, 이제 목욕은 다 끝났어요. 목욕했으니까 그래도 간식을 좀 줘야 해요. 보상을. 그래야지 목욕을 더 좋아하게. 가자, 올라가자.
이제 관람객분들이 하나둘씩 오고 계신 것 같아요.
예, 이제 지금 시간이 11시가 넘으니까 갑자기 <laughs> 바빠지네요.
관람객분들이 오시면 어떤 체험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교감 체험, 먹이주기 체험하고 목동 체험이 있어요. 드라이 해갖고 15마리 정도 했는데 지금 인기가 너무 좋아서 싹 나갔어요.
그럼 관람객분들 1대1로 양을 한 마리씩 목동 체험을 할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하시는 뭐 다자녀인 경우는 막 두세 마리도 하세요. 그냥 건장하진 않고 한 마리로 돌아가면서 잡는 걸로.
그새 또 엄청 많이 싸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사람이 하나 비니까 또 갑자기 이렇게 돼버리네요. 슬슬 초지에 깔아놨죠. 풀어야겠다. 목동 몇 마리만 할 것만 해놓고 지금 줄도 4개뿐이 안 나가서 다 나갔어요, 목동.
준비가 끝난 양들은 앞에서 대기하는 거예요.
예, 목동 나갈 준비하고 있어요. 없어가지고 빨리. 또.
아, 안에서는 목욕하느라 전쟁이고 밖에서는 또 나름 전쟁이네요.
네.
와, 나오면서 싸는 거 봐라. 바로 싸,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또 싼다, 또 싼다. <laughs>
앉아서 세 번씩 연달아 싸요, 얘네들. 바로 싸고, 바로 싸고.
이제 좀 휴식하자. 우리 드라이룸.
이제 손으로 다 말리셔가지고 드라이룸에 들어가는 거예요?
아니요, 지금 1차 말린 거예요, 1차.
아, 1차 말리고.
네. 가자. 아이씨, 아이, 착해.
드라이룸도 엄청 큰데 이게 양 전용이 아닐 거잖아요.
네. 이것도 애견이에요.
아, 큰 대형견들이 있으니까.
네. 근데 이 친구들 이렇게 여기 놔두면 좋은가 봐요. 애들 앉아서 자기도 하고 잘 있어요.
아, 따뜻하기도 해서 그런가 봐요.
네.
여기서 이제 휴식하다가 다시 나와서 또 털 말리고.
네. 또 말려줘야 돼요.
아이고.
뻗었죠?
엄청 뽀송뽀송해졌어요.
근데 그래도 아주 축축해요, 아직.
지금 양이 몇 마리 정도 나간 거예요?
지금 한 20마리 정도 나간 것 같아요.
와, 거의 반은 다 준비된 게 다 나갔네요.
예, 예, 예.
목동 체험은 보통 몇 분 정도 하나요?
목동은 거의 오전만 해요. 오후 되면 애들이 배가 불러서 움직이질 않기 때문에 오후 되면은 아예 목동 자체를 안 받아요.
일찍 와야겠네요. 양들이랑 놀려면.
체험은 그래요. 예. 이렇게 한 마리씩 다 끌고 다니니까 목동 체험이 인기라.
사실 대한민국에 없잖아요. 양을 개인이 하나씩 맡아가지고 목동을 할 수 있는 게.
네. 그렇죠. 이렇게 하얀 양 데리고 다닐 수가 없잖아요. 저 꼬마애도 저렇게 큰 양 데리고 다니니.
물론 부모님들께서 같이 동행은 하시지만 양들이 박치기를 하거나 물지는 않나요?
네. 양은 윗니가 없어서 물진 않아요. 근데 박치기는 얘가 이제 놀자고 가끔 이렇게 들이댈 때가 있어요.
네.
그런 애들은 또 애들한테 또 위협적이 될 수 있으니까 내보내질 않죠.
아, 그날 상태 보고서 하시는군요.
예, 예, 예.
아이들이 지금 상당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한 마리씩 다 끌고 다니니까 이렇게.
네.
양들이 초지로 올라갈 거니까 좌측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가시면 되세요.
목동 체험을 하게 되면 어디를 산책하게 되는 거예요?
저희 명칭 이름은 무지개길이라고 돼 있는 저쪽에서 초지로 외곽으로 돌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아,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거군요.
예.
정해진 시간이 있나요?
20분에서 25분 정해져 있어요. 얘네들이 이제 배가 부르면 안 움직이거든요.
아.
줄만 회수를 하는 거죠. 9개월 됐어요. 여자아이예요. 올라가 봐. 삼촌이 양 풀을 거예요, 이제. 반만 나갈게요. 몽실이 맞아요? 몽실이 목동 대기하자.
피디님도 한번 또 한번 쓸어보실래요?
<laughs> 계속 닦고 계신 것 같아요.
요게 또 의외로 중독성이 있어요.
<laughs>
뭐 원하시면 한번 쓸어보세요.
아, 괜찮습니다.
이렇게 비비나 아주 그냥.
얼굴은 왜 이렇게 비비는 거예요?
아, 모르겠어요. 이렇게 어느 순간 계속 비비기 시작하더라고요.
<laughs>
놀아달라고 비비는 건지 가려워서 비비는 건지. 근데 이렇게 긁어줘도 또 비벼. 시원해. 또 비벼? 이게 애정 표현 같아요.
사장님도 본업이 원래 따로 있으신 거예요?
네, 원래 저는 춘천 서면에서 두부집 운영하고 있어요. 이게 우연치 않게 이런 목장이라는 기회가 생겨서 하루만 안 봐도 양들이 자꾸 보고 싶어요.
그럼 매일 오시는 거예요?
뭐 365일.
<laughs>
업이 맞는 것 같아요. 이 업이 저한테는.
양들 지금 푸시는 거예요?
예, 이제 나가서 이제 초지로
문 여니까 다 나가네요. 오, 우와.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애들 초지에 점심 먹으러 가요.
애들이 다 길을 아나 봐요.
<laughs> 점프하고 좋아가지고.
<laughs> 저 양들이 저기서 그냥 풀도 뜯어먹고 하는 거예요.
겨울이라 먹을 게 없어서 건초를 미리 갖다 놔요.
저 위에다가요.
네, 사람들 모이는 구간이 있거든요. 애들이 그걸 알아요. 얘네가 기억력이 좋아서 한번 갔던 길로 그 길로 돌아와요. 다른 길로 안 오고.
아,
아이고, 왜 따라왔어?
와, 관람객분들 진짜 좋아하시겠다.
일단 양이 깨끗하니까 반응은 좋아요.
네. 그럼 저렇게 얼마나 풀어놓으시는 거예요?
한 4시, 4시 반까지는 여기 있어요.
아, 꽤 오래 있네요.
네, 이제 저녁 먹을 때 이제 종 치면, 네, 저녁 먹으러 들어오고.
다시 와요? <laughs> 양들이 되게 똑똑하구나.
양들이 지능이 있어요, 얘네들. 하트는 다리가 아파서 여기 있고, 그래도 걷고 뛰고는 하니까. 아, 여기서 있으라 그래. 재활 운동하게 여기 더.
아이고, 아이고, 다리가 아픈가 보다.
아이고, 다리야. 처음엔 못 걸었는데 그나마 많이 나아진 거예요.
아,
근데 쟤 저기 또 문 앞에서 계속 저러고 있을 텐데. 불쌍하게 안 되는데. 다리도 안 좋은데 저기 문 앞에서 맨날 저러고 있는 거야.
네.
그러면서 고객들이 불쌍하다고 계속 주는 거지.
아, <laughs> 저기 가면 손님들이 먹여줄 걸 아는군요.
입구서부터. 너무 똑똑해 쟤는.
아이고, 다리가 아파.
양 모양 같아요.
네, 이게 양 모양 휘낭시 빵 만들 거예요.
아, 휘낭시에요.
네네.
빵도 여기서 직접 구워가지고 판매하시는 거예요?
아, 네네네. 원래 휘낭시에 우유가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양유를 넣고 있어요.
아, 양유요.
네.
오, 그 아까 밖에 있던 양들이 직접 젖을 짜시는 거예요?
아, 그렇진 않아요. <laughs> 강원도에서 나는 청정 지역에서 나는 양유를 네, 공급받아서.
아, 공급 받으셔가지고. 아, 빵 굽는 것도 손이 생각보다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아, 네.
제가 오늘 느낀 거지만 촬영 내내 계속 웃고 계시더라고요.
아, 네.
<laughs> 양들 보면서도 웃으시고, 씻기면서도 웃으시고.
네. 좋아야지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laughs> 너무 귀여운데요?
네. 이렇게 엄마 뒤에 아가 양들이 이렇게 따라가는 양팡 양팡 세트는 엄마 양 2개, 아가 양 2개, 이렇게 4개의 세트예요.
아, 4개 세트에 얼마 하나요?
12,000원이요.
오, 가족분들이 하나씩 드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네.
하영이 올라갈까 다시? 이제 목동 못해요. 이제 한두 번 갔다 오면 애들 스트레스 받으니까 풀어주는 거예요. 일로 와. 글로 갈 거야?
<laughs> 주인을 안 따라가고 손님분들 따라가네요. <laughs>
저 임신해가지고 애가 드세요, 드세. 너 명찰 또 어디다 떨어졌어?
명찰 떨어뜨리면 또 하나 만드셔야 되잖아요.
네, 저것도 몇천 원씩 맞추는 건데.
<laughs> 아, 진짜 넓네요.
<laughs>
여기를 준비하시는 데는 얼마나 걸리신 거예요?
공사 5, 6개월 한 것 같아요. 22,000평에다 잔디 다 깔았었거든요, 이거.
이게 원래 잔디가 없던 거예요?
네, 다 깔은 거예요, 지금.
잔디값만 해도 어마무시할 것 같은데요.
수억 들어갔죠, 잔디값만.
아,
이제 전무님이 만든 거.
바위가 양이네요? <laughs> 아, 귀엽다.
네. 멀리서 보면 양처럼 보여요.
아, 밖에서 보니까 더 하얀 것 같아요.
얘네 날씨 영향이 있어요. 날씨가 흐리면 얘들이 좀 지저분해 보이는데 날씨가 이렇게 밝으면 또 하얗게 보여요.
네. 아, 여기다 모여있네요.
겨울에 먹을 게 없어서 건초를 여기다 저희가 깔아놔요, 일부러.
아, 애들도 건초 위치를 아나 봐요.
지능이 있어서 쟤네 떼어와가지고 다 일로 오잖아요. 한번 줘볼 친구.
저요.
손으로 한번 줘보세요. 원래 뿔이 되게 이쁘장하게 딱 났거든, 멋있게. 박치기 하면서 한쪽이 부러진 거야. 얘가 서열 1위였어요.
아, 1위였었어요?
예.
타이슨?
하양이한테 이제 박치기 졌죠. 나이가 있으니까.
<laughs> 양은 수명이 보통 어떻게 되나요?
10년에서 한 12년 정도 살아요.
그렇게 생각보다 오래 살진 않네요.
예.
맛집 소문났나 봐요. 근데 보통 좀 짓궂으신 분들도 계시나요, 간혹?
양차 하시는 분이 있었어요.
양을 찬다고요? <laughs> 네.
예, 제가 환불시키려다가 나이 드신 분인데 몇 번 얘기해도 계속 차더라고요.
왜 굳이 오셔가지고 양을 발로 차실까요?
그러니까 그렇죠. 저희는 다 새끼 같은 애들인데 그때 한번 욱 할 뻔했죠.
<laughs>
<laughs> 하양이 나한테는 안 따라오고 양언니랑 다니니까 하양이는 둘이 같이 오네.
저기 올라오시네요.
내가 오절 때는 콧방귀도 안 끼고 내려가더니.
<laughs>
여기 마스코트예요, 하양이.
관람객분들도 하양이 누군지 다 알아보시네요.
네. 왜냐면 뿔 있는 친구가 흔치 않아요. 저희 목장에는 딱 두 마리만 뿔이 있어요. 하양이랑 시진이란 친구, 하양이 아들.
아까 뿔이 부러진 애도 있더라고요. 네.
근데 걔가 시진이에요.
그래, 초원이 자. 적응 좀 하게 좀 데리고 다녀.
얘는 털이 되게 빵빵하네요.
예, 얘가 그 입양해온 두 마리 중에 한 마리. 저기 해피하고, 예, 미인.
지금 오고 있는 양이요?
2살인데 엄청 미인이죠. 봐봐.
되게 예쁘다.
여기가 엄청 길어요. 자, 손으로 줘볼까? 옳지.
아이들 교감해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깨끗하니까 애들이 만지잖아요. 하양이가 안 보인다. 근데 내려갔나? 아, 저기 있다. 눈 사이에 잡초를 먹고 있네요. 가자. 그거 먹지 마. 일로 와. 저기 하양이 좀 불러주세요.
가자.
나한테는 안 따라와.
가자.
하양이가 양언니 분은 많이 따르시는 것 같아요.
아, 네.
<laughs>
저랑 많이 같이 생활하니까 부르면 보고 와요.
부르면 와요.
네.
둘이 마라톤 하니까 <laughs> 잘 따라다녀요.
하양이도 마라톤을 좋아하나 보네요.
좋아하진 않겠죠.
아, 그래요?
<laughs> 저렇게 잘 뛰어요, 근데.
그 하양이는 어디 가는 거예요?
하양이는 지금 카페 내부에서 먹이주기 체험할 거거든요. 얘들아, 이렇게 목줄 풀어서 여기서 먹이주기 하시면 돼요. 하양이 어디 가니? 친구들. 어때? 느낌 어때? 미끌미끌 보들보들하죠? 이제 적극적이야, 그지? 재밌지? 랄라 왔구나. 랄라, 얘 임신한 친구고 되게 순해요.
그럼 고객분들은 음료 같은 거 가지고 와서 여기서 먹어도 되는 거예요?
네네.
저희 양팡소에서 사다가 여기서 드시고 애들은 이렇게 놀고.
친구는 어떤 양이 제일 좋아요?
저는 한양이가 제일 좋기는 해요.
한양이. 양 이렇게 직접 만져본 적 있어요?
아니요, 거의 없어요.
만져보니까 어때요?
만져보니까 되게 부드럽고 푹신해요.
오늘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네.
친구들 이렇게 양 가까이서 본 적 있어요?
아니요.
아, 오늘 처음이에요?
네.
어때요? 오늘 와보니까?
재밌어요.
재밌어요? <laughs>
고객님들도 이렇게 하얀 양을 보질 못했으니까 만질 수도 있고 들어오셔갖고 체험하고 나갈 때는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거든요.
아까 어떤 아이가 여기서 살고 싶다고. <laughs>
요즘엔 또 우는 애들이 많아요.
아, 가기 싫다고요?
네.
혹시 양들 뭐 따로 분양은 안 하시는 거예요?
네. 저희는 분양 안 해요.
아, 그냥 다 관리만 하시는 거예요?
예, 지점을 계속 차릴 거니까 지금 홍대점을 1호점으로 해서.
네. 근데 홍대는 이런 초원이 없잖아요. 어떻게 관리를 하실 거예요?
남들이 생각하지 않은 거, 도심 속에 옥상에 양이 있다? 저렇게 하얀 양이 있을 수가 있을까? 그냥 여기는 양 기지국이 아마 될 수도 있거든요.
여기가 본점이 되는 거군요. <laughs>
예, 걔네들도 이제 거기 서울에만 있으면 또 스트레스 받으니까 이제 소풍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여기가 이제 봄 되면 메타세콰이어 나무 엄청 이쁘거든요. 이게 사진 찍기가.
이 돌탑이 있어요.
이 돌탑은 저희가 여기 22,000평 잔디 깔면서 그 돌 나머지 주워다 모아서 여기다 이제 돌탑 싸는 거예요.
네. 아, 잔디 깔면서 나오는 돌을 탑을 짜신 거네요.
예, 이 바닥에 있었던 돌들.
손님분들이 여기 오셔가지고 소원 하나씩 빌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여기다 이제 돌을 쌓아놓으면 하나씩 올릴 수 있게 하려고요.
<laughs> 네. 아, 그것도 계획 중이신 거예요?
예.
피디님부터.
아, 제가 하나 해볼까요?
하나.
자, 하양 목장 잘 되게 해주시고 사장님이야기 채널도 대박나게 해주세요. <laughs> 이렇게 하면 되나요?
좋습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혹시 앞으로 계획이 어떻게 되실지.
세상에서 가장 하얀 양을 널리 알리는 거겠죠. 일단 여기가 잘 돼야겠죠. 일단 사장님이야기 대박나게 해주시고요. 더불어서 하양 목장도 대박날 수 있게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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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나온다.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잘한다, 옳지, 잘한다, 옳지, 나왔다. 아이고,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옳지,
아이고, 아이고, 이뻐라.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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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크다.
아이고, 이뻐라.
옳지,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어, 어떡해.
아이고 이쁘다.
빨리 나야지.
옳지, 나왔다.
옳지, 나왔다. 나도.